안녕하세요. 오늘은 카페에서 있었던 훈훈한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. 최근 한 카페에서 특별한 광경이 펼쳐졌습니다. 한 어머니와 아들이 키오스크에서 주문을 시도하고 있었는데요. 어머니는 아들에게 직접 주문을 하도록 내버려 두었지만 아들에게 약간 장애가 있는지 제대로 조작을 하지 못하고 자꾸 첫 화면으로 돌아가 버렸습니다. 처음엔 손님이 없어서 문제가 없었지만 어느새 직장인들이 몰려드는 시간대가 되어 뒤쪽으로 긴 줄이 생겼습니다. 어머님은 이제 그만해보자 라고 하며 아들을 말렸지만 아들은 시무룩해지며 안절부절 못하게 되었습니다. 제보자는 뒤에 줄을 선 분들이 눈치를 줄까 봐 조마조마했다고 합니다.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. 뒤에 서 계시던 여성 손님이 괜찮아요 라고 하시며 더 기다려주셨고 결국 오 분 정도 걸려서 주문을 마쳤습니다. 뒤에 기다리시던 직장인 분들은 화를 내기는커녕 아드님이 주문을 참 잘하시네요. 제 것도 대신 해주세요 라며 칭찬을 해주셨습니다. 아들은 신이 나서 다른 손님들의 주문도 느리지만 하나씩 다 처리해 주었고 아무도 화를 내지 않았습니다. 아들은 신이 났고 어머니는 계속 감사하다고 인사를 하시며 울컥하셨는지 눈물을 보이셨습니다. 제보자도 그 모습을 보고는 눈물이 터지며 다른 알바생과 함께 울면서 음료를 만들었다고 합니다. 이처럼 작은 배려가 큰 감동을 만들어내는 순간, 기적과 같은 눈물이 만들어진 순간이었습니다. 이상으로 오늘의 훈훈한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